미국과 북한의 비핵화 협상이 진전을 보이지 않자 트럼프 대통령이 한마디 했습니다. 북한 비핵화가 바라는 것보다 긴 과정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인데요. 일괄 타결하겠다는 협상 초기와는 달리 장기전을 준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태영 기자입니다.
오바마 행정부 등 전임 정권으로 북한 문제를 넘겨받았다는 트럼프 대통령. 북 미사일 발사 중단과 핵실험장 폭발을 언급하며 자신의 성과를 내세웠습니다.
We haven't had nuclear testing. We haven't had missile launches. We haven't had rocket launches. Some sites were blown up, and we got back our hostages, our prisoners, even before I left.
하지만 북한 비핵화는 하나의 과정이라면서 예상보다 오래 걸릴 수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The process is probably a longer process than anybody would like, but I'm used to long processes too.
폼페이오의 빈손방북 논란을 돌파하기 위해 김정은 친서까지 공개한 트럼프 대통령. 일괄 타결식 해법을 주장하다 가시적인 성과가 나오지 않자 장기전에 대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에 대한 제재는 계속 유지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We haven't taken off the sanctions. The sanctions are binding. We haven't taken them off.
이런 가운데 미 국무부는 북한 측의 종전선언 요구에 대해 북한 비핵화 조치 이후에 정전협정을 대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TV조선 이태영입니다.